라이벌에서 마우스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총을 쏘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고 심지어 화면조차 돌릴 수 없습니다. 이 상태로는 라이벌에서 승리하기는커녕 1라운드도 이기기 힘들겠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저는 오늘 마우스 없이 오직 이 키보드만으로 이겨보겠습니다. 근데 FPS 특성상 적팀이 뉴비라면 매우 쉽게 이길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려 5연승을 마우스 없이 승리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냥 시작해볼까요? 시작하자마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맵 선택이 안됩니다. 이러면 화면을 못 돌리는 저한테 불리한 맵이 나올 확률이 증가하게 되는데 말했던 것처럼 큰 맵이 나왔네요.
야, 저 맵 선택.
아! 무기를 선택을 못하네? 아니, 생각해보니까 맵 선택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무기 자체를 선택을 못하네요. 지금 챌린지 시작한지 1분 만에 실패하게 생겼습니다. 일단 뭐라도 해봅시다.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요. 무기 선택창 때문에 화면이 거의 안 보이지만 옆에 흐릿하게 보이는 걸로 감으로 움직여봅시다. 적 시점에선 총도 안 들고 돌아다니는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거예요. 그래서인지 한참 안 쏘고 구경만 하더니 결국엔 죽이긴 하네요. 야! 아무것도 모르는 상대는 채팅에 물음표. 어쨌든 지금 하루빨리 마우스 없이 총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내야 합니다.
마우스도 안 되잖아.
아, 자, 아씨, 뭐해! 잠깐만. 마우스 움직여! <laughs> 마우스야 움직이라고. 화면에 뭐 보이는 게 없으니까 움직이면서 계속 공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여기 어디. 그래, 클릭하라고. 엔터. 나름 뭐 해본다고 보이지도 않은 화면으로 막 조금씩 움직이면서 한 대도 안 맞고 딱 숨었는데 이게 상대방이 왜 이기는 거야 진짜로. 그냥 망한 게임. 그래서 이번 판은 아무것도 못하고 무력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잠시 1대1은 접어두고 훈련장으로 가봅시다. 맵 선택은 무슨 무기 선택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무기 선택은 어쩔 수 없이 마우스를 이용해야 할 라고 하면은 챌린지가 챌린지가 아니게 되겠죠? 그럼 대체 어떻게 총을 선택할 거냐? 바로 로블록스에는 백스페이스 아래에 있는 역슬래시 키를 누르면 UI 탐색이라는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이 기능을 켜면 키보드 조작이 멈추고 WASD로 게임 속 버튼들을 선택할 수 있게 되죠. 이제 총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에는 예상치 못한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활로 가라고. 바로 버튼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하지 않고 랜덤하게 움직이는 것.
활로 가라고.
덕분에 제 주무기인 활을 선택하는 것도 쉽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 원하는 거 선택을 못하네.
그래도 어떻게든 활을 선택해서 엔터만 누르면 됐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 오! 좀 힘들긴 하지만 드디어 총을 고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다시 이걸 눌러서 UI를 꺼. 오케이, 총까지 선택을 됐어. 이제는 그 다음 총을 쏘는 법을 알아내봅시다. 네, 뭐 이거는 그냥 설정에 들어가서 대충 K랑 L로 총 쏘는 버튼을 다시 설정해 줍시다.
K, L로.
리로드는 R, 오케이. 이제 K를 누르면 활을 쏠 수 있고 L을 꾹 누르면 차징까지 할 수 있습니다. 총 선택에 이어서 총 쏘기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화면 돌리기는 화면을 돌려야 되는데 아쉽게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화면은 고정된 채로 게임을 해야겠군요. 괜찮습니다. 그나마 화면을 안 돌려도 할만한 backroom을 고르면 되니깐요. 이제 총도 고를 수 있고 총을 쏠 수도 있고 화면은 못 돌리지만 그래도 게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시 1대1을 하러 가봅시다.
아까 총을 선택한 것처럼 UI 탐색키를 이용해서 맵 선택 또한 가능해졌습니다. Backroom을 골라줍시다. 제발 backroom. 아, 잠깐만. 아레나도 그나마 할만합니다. UI 선택키를 눌러서 활을 골라줍시다. 아까 말했듯이 UI 선택으로 총을 선택하기엔 얘가 지 마음대로 갑니다. 일단 힘들게 활을 골랐습니다. 카타나니까 카타나를 들어볼까? 지금 여유롭게 무기를 선택하고 있는데 이미 지금 게임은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여유 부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잠깐만, 타임, 타임 친구야. 잠깐, 무기 선택 너무 오래 걸리는데? 첫 라운드에 무기를 선택하지 못한다면 큰일이 나는 게 첫 라운드의 무기 선택 시간은 15초. 하지만 그 다음 라운드부터는 5초로 시간이 매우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빠르게 아무거나. 어찌저찌 빠르게 아무 총이나 선택하면서 loadout 선택은 완료했습니다. 야! 아, 잠깐만, 화면 못 돌리는데? K랑 L 눌러서 줌할 수 있고. 아, 잠깐만, 화면을 뒤로 못 돌리잖아. 힐 해주고 돌아가면서. 아, 화면만 어떻게 돌릴 수 있으면 이게 될 것 같은데. 아니, 야, 이거 잠깐만, 실수. 다시 꺼야 돼. 꺼야 돼. 그렇지. 끄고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이게 잠깐만. 그렇지. L 누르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뒤로 돌아가서. 아! <laughs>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무기 선택 잘못했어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제발 아무거나. 아, 죽는다. 피했죠? 아, 아니 이것도 뭐야. 아하, 아우 진짜. 위로 올라올 거니까 좀 피하고. 와봐. 진짜 1라운드도 못 이기는데 이 상태로 5연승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 다음 판, 이번에는 진짜 backroom 선택이 되었습니다. 그렇지. Backroom이면 할만해. 왜냐면 위를 안 보잖아, backroom은. 말한 것처럼 backroom에는 위로 갈 수 없기 때문에 마우스로 화면을 돌리지 않아도 비교적 할만한 맵입니다. 어차피 보조무기는 잘 쓰지 않으니까 가장 중요한 활, 전투도끼, C4만 건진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빠르게 고르려고 노력해봅시다. 전투도끼! 그렇지. 지금 이 계정이 소멸이다 보니까 구독자분이 저를 쏘지 않고 기다려주더라고요. 야! 저야 좋긴 한데 이러면 챌린지라기에는 좀 그렇죠? 몇 판 더 연습을 하다가 부계정으로 넘어가 줍시다. L을 꾹 눌러 활 차징을 해서 활을 쏴주면서 4번을 눌러 C4를 든 다음에 K로 던지고 L을 눌러서 터트려줍니다. F를 눌러서 전투도끼를 써주고요. 마지막으로 K를 눌러서 활을 쏴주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잡았다. 잠깐만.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1라운드를 딸 수 있었습니다.
저한테 무려 제대로 하시네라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나름 마우스 없이 라이벌 하는 것도 적응하고 있는 것 같은데 backroom이라서 마우스 없어도 할만하다곤 하나 아직 뒤를 못 보기 때문에 backroom에서도 위치를 잘 조절하면서 움직여야 합니다. 내 앞으로 유인을 해야 되거든. 화면을 돌릴 수는 없지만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운드 플레이에 최대한 집중해서 적의 위치를 가늠하고 예측샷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아, 고개를 돌려! 아니, 고개 돌리는 키가 없어요, 이 라이벌에는. 뒤로 왔다. 오케이, 한 대 피해주고 한 대 맞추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backroom 좋은데? Backroom 좋은데? 얘가 내가 정면을 봐야 되잖아. 그러면은 여기를 막아. 그럼 못 오거든요? 그럼 정면밖에 못 오겠죠? C4다. 그러네, 나 C4도 있구나. 천천히 해보자. 오, 120! 던져서 던져서 맞춰! <laughs> 잠깐만, 되겠는데? 되겠는데? 아, 어디 갔어? 그거! 그렇지! 나이스! <laughs> 어, 뭐지? 야, 바로 깼는데요? 아, 아니, 헤드가 맞아, 이게? 아니, 헤드 두 방은 에바 아니야? 그거! 그렇지! 그렇지! 와, 사운드 플레이 미쳤다! <laughs> 어, 뭐죠? 야, 벌써 이겼는데? P를 눌러서 backroom이 맞아. Backroom 아니면 난 져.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나 오늘 왜 이렇게 좋아. 빨리 선택해. 누르고 빠르게 움직여서 활. 활. 아니, 왜 지맘대로 가냐고! 활 좀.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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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번 게임부터 제가 소멸이다 보니까 일부러 사람들이 안 쏘고 뭐 하나 지켜보더라고요. 이러면 져야 좋긴 한데 챌린지스럽지가 않죠. 다음 판부터는 부계정으로 다시 해야겠네요. 전투도끼는 골라야 돼. 그렇지. 됐어. 뒤졌다 이제. 슛! 한 대! 그렇지! 아! 팡! 그렇지! 아니, 에? 그렇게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쉽게 이기고 이제부터는 소멸 계정이 아닌 부계정으로 마우스 없이 승리하기를 다시 해볼 겁니다. 자, 다시 부계정으로 왔고요. 이번에도 역시 backroom을 골라줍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다시 backroom을 골라줍니다. Backroom 골라주고. 아예! 지금 큰일이 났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backroom을 골라가며 2연승을 했지만 화면을 못 돌릴 때 최악 중에 최악이라고 할 수 있는 건설이 나왔습니다. 뭐 들지? 아니 뭐 상관없어. 보조무기 아무거나 들고. 이게 전투도끼가 중요해. C4도 좋은 것 같아. C4가.
아니 근데 건설은 어떻게 하지? 그래도 맵을 내가, 아, 이제 크레인 위에 있니 혹시? 아니지? 잠깐만, 이러면 내가 무승부 되면 내가 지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패치로 무승부가 사라지고 체력이 적은 사람이 이기는 조건으로 바뀌었는데 이 조건에는 하나의 허점이 있습니다. 바로 둘 다 체력이 같다면 노랑팀이 이긴다는 것인데요. 심지어 저는 파랑팀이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아, 봐봐, 내가 지잖아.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아니, 내가 왜 이거 뒤돌아서 시작하는데요? 앞에 보고 시작하자 우리. 야, 살려줘! <laughs> 아니, 살려줘. 아, 건설 에바다 진짜. 아니, 화면을 돌려봐. 아, 쉣. 어? 친구 안녕? 제발. Nice nice nice! 상대방의 실수로 1점을 딸 수 있었지만 이대로 4점을 더 따야 합니다. 이게 가능한 건가 싶긴 한데 어차피 상대방은 올라가고 어차피 무승부는 제가 지니 어쩔 수 없이 저도 크레인을 올라가야 합니다. 화면을 못 돌리는 채로.
해봐? 가봐?
크레인이 어디 있어? 일단 크레인이 여기 있구나. 알았어 알았어. 설치를 하고 슛! 점프. 아! 아, 세버가 내가 어차피 사다리를 못하구나. 아, 이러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아, 크레인 저쪽이네. 아, 이러면은 졌는데? 어! 아니, 여기도 타게 해줘. 어, 나이스. 장전을 하고. 여기까지 왔거든? 그렇지, 한 대? 잠만, 다시 올라가! 제발. 장전해야지, 장전해야지, 친구야, 장전해야지, 친구야, 장전해야지. 내려갔거든, 내 아래. 지금! 한 대? 피해. 슈리탄 피해주고. 그렇지. 올라와. 야, 더블 점프 어디 갔어? 제발. 안 맞아? 쟤 떨어졌다. 크레인에서 위 때리기 어렵거든?
Hello.
안녕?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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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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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잠깐만, 야, 이거 할만한데? 크레인 위치가 중요해. 크레인이 어디 있을까? 크레인 저기 있다. 보인다. 슛! 여기로? 그렇지. 아! 상대방이 크레인을 올라가는 걸 정확하게 잡으면서 게임은 2대4 열심히 쌓아올린 2연승이 깨질 위기입니다. 아, 왜 이렇게 빨리 가니? 친구야? 슛! 그렇지. 올라가. 무빙, 무빙. 장전해야지.
이 친구가 실수로 떨어진 틈에 활 헤드로 120을 놓고 전투도끼로 긁으면서 운 좋게 3라운드까지 딸 수 있었습니다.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하하, 잡았어, 잡았어. 와, 미친, 미친.
잠깐만, 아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C4로 빠르게 이동해가지고 크레인 위치를 확인해. 여기 있다. 아, 형 내려와. 한 대. 죽어! 아, 제발. 무빙. 죽어! Nice! Nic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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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C4로 빨리 가서 마지막 4대4. 핑 이슈로 인해서 C4가 터지지 않아 자리 선점을 못했습니다.
아니, 핑.
아, 에바! 이로 인해 체력을 많이 잃은 상황. 장전해야지. 그리고 그렇게 필까지 됐습니다. 아! 열심히 쌓아올린 2연승이 맵이 건설이 걸린 탓에 어쩔 수 없이 깨져버렸습니다. 다시 5연승을 하나하나 쌓아올려야 하는데, 야, 이 친구 다시 들어와. 그렇게 아까 그 친구와 다시 붙었는데 이번에는 backroom 맵이 선택되면서 꽤 쉽게 승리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아, 아레나가 제일 에반데? 제발. 아, 잠깐만. 다음 판은 아레나였지만 상대가 조금 뉴비였는지 또다시 무난하게 이기면서 2연승까지 복구를 완료했습니다. 팡! 나이스! 야, 뭐야? 세 번째 판, 이번 상대는 얼광의 단검 콤보. 화면을 돌릴 수 없는 제 입장에서는 무빙을 잘 칠 수 없으니 사실상 카운터라고 볼 수 있는 조합인데요. 조금 고전하긴 했지만 5대3으로 쉽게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4라운드. 다행히 저에게 유리한 backroom이 골라졌지만 상대는 좁은 맵에서 강력한 샷건을 선택하면서 야!
안.
순식간에 2대4 위기 상황에 몰렸습니다. 진짜 와, 개사기 진짜로. 아니 왜 이래 샷건 딜? 이대로 진다면 다시 3연승을 해야 하는 상황. 120? 나이스! 미친 사운드 플레이로 1라운드를 따냈지만 아직 2라운드를 더 따야 합니다. 한번 진짜 legend tactic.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성공해보자. 아, 뭐해! 미안. 침착해. 와, 헤드 미친! 헤드 안 맞았으면 졌어, 헤드 안 맞았으면 졌어, 헤드 안 맞았으면 졌어, 헤드 안 맞았으면 졌어.
도망가. 어차피 석궁이면은 들어와봐. 한 대. 라스트 한 대 남았는데? 총 쏴버려 그냥. 한 대잖아. 리볼버. 나이스! 와! 와, 이걸 이긴다고? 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역전극으로 결국 이겼습니다. 드디어 4연승까지 성공을 했고요. 이제 단 한 판만 이기면 마우스 없이 5연승이라는 미친 챌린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얘 선택 안 했다. 맵 선택 안 했다. 아, 제발 아레나 안돼, 아레나 안돼, 아레나. 아! 마지막 판 하필 또 아레나가 걸렸습니다. 이 총이 뭘까? 하지만 상대가 좀 뉴비 느낌이 나더라고요. 야, 뉴비다. 야, 뭐하냐? 뭐하냐? 나이스! 여기 갑자기 갈아버린데? 야, 나이스! 이기겠는데? 그리고 결국엔 마지막 판 상대방이 나가버리면서 마우스 없이 5연승이라는 이 미친 챌린지를 완벽하게 클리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하시면 한 번쯤 도전해 보시고요. 진짜 재밌으니까 한 번쯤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쨌든 이 미친 챌린지를 해냈으니까 다른 건 됐고 구독이랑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